진한 선홍빛과. 야, 이거 봐, 이거 봐, 끝났어. 야요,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이거?
우와.
자, 켄트 애플망고.
일구구 일구구. 저희 일구구 특가의 모든 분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 켄트 품종 알지?
네.
진하고 달콤하고 쫀득한 거 바로 보여줄게. One, two, three. 와, 역시 켄트야.
우와. 오, 오, 오. 색깔이 진짜 알록달록한데 미쳤다.
Perfect, perfect. 알았어, 알았어.
일구구.
우리가 보자. 검수하고 팔아야지. 일단 보자. 야, 진한 선홍빛과.
와.
야, 이거 봐, 이거 봐, 끝났어. 바로 가자. 와, 엄마.
와, 마. 와, 와, 젤리네요, 젤리.
와, 끝났어 그냥. 젤리야 팀장님. 그냥 젤리.
우와.
고당도의 진한 과육과 진한 향과 식감, 삼박자가 아주 좋단 말이야. 야요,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이거?
와. <laughs> 예?
일구구 안 될 것 같아.
일구구 안 된다고요?
안 된다. 이거 절대 안 된다.
고객님들이 일구구에 얼마나 열광하는데요.
와.
아니. <laughs>
그럼 한정수량으로 딱 백 개만. 두 알에서 세 알 특대가 로얄가만 나갈 거니까 만 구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 가자.
와, 무료 배송까지?
저번에 들어왔던 거 바로 나가고 새로 들어온 비행기 타고 물량이고, 켄트 애플망고 방금 통관됐는데 영상 보고 바로 안 들어오면은 만 구천구백 원에 맛보실 수 없어요. 영상 보고 바로 들어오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